한국 쉽게 봤다 이게 뭔 꼴이야? 지금 한반도에서 전례 없는 혁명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국은 구십팔 퍼센트라는 기적의 재활용률을 기록하며 낡은 폐기물 처리 방식을 완전히 뒤집었을까요? 수십 년간의 집념과 실험, 그리고 과학적 연구가 이룬 이 혁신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지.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열띤 극찬 속에 그 실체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과감한 도전과 미래를 향한 야망의 현장을 함께 탐험해 볼 시간인데요. 지금부터 한국과 영국에서 겪은 그녀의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감동스러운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보세요. 저는 아직도 공항으로 출발한 그 아침을 잊지 못해요. 제 이름은 제피린 퀼이에요. 영국에서 온 환경기술 기자로 일하고 있어요. 국제환경기술포럼을 파리에서 취재하도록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약간의 긴장감과 함께 엄청난 흥분이 밀려왔어요. 이 여행이 우리 지구의 미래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았고 저에게 정말 특별한 무언가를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 아침 하늘은 맑고 푸르렀고 상쾌한 공기는 저를 에너지로 가득 채워주었어요. 저는 작은 여행 가방을 챙기면서 노트북, 카메라, 그리고 준비해둔 질문들이 모두 있는지 두 번씩 확인했어요. 중국, 프랑스, 호주 같은 큰 나라에서 선보인 혁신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읽어보았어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과소평가한 작은 나라, 한국에 대해 호기심이 생겼어요. 어떤 사람들은 한국이 인상적인 기술을 만들어낼 만큼 크지 않다고 했지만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았어요. 모든 나라가 환경 보호에 기여할 놀라운 아이디어를 내놓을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바라보았어요. 구름은 부드럽고 하얗게 마치 거대한 솜뭉치처럼 떠다니고 있었어요. 저는 파리를 상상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파리는 예술과 역사, 아름다운 거리로 유명한 도시였어요. 하지만 저를 가장 설레게 한 것은 바로 포럼이었어요. 전 세계에서 열심히 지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과학자와 전문가들을 만날 생각에 가슴이 뛰었어요. 어쩌면 한국팀을 만나 그들의 혁신적인 프로젝트에 대해 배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비행기에서의 시간은 천천히 흘렀지만 저는 결코 지루하지 않았어요. 새로운 녹색 기술에 관한 기사를 읽으며 노트에 메모와 스케치를 하였어요. 저도 준비된 질문들을 던지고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를 쓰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오염과 폐기물 같은 큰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마침내 파리에 도착했을 때 저도 모르게 새로운 세계에 들어선 기분이 들었어요. 공항은 전 세계 각지에서 온 여행객들로 분주했어요. 저는 택시를 타고 호텔로 이동하며 창밖으로 보이는 넓은 거리, 나무가 늘어선 거리와 오래된 매력적인 건물들을 보았어요. 파리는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다웠고 이 도시가 뭔가 놀라운 시작이 될 것이라는 희망의 불꽃이 피어났어요. 호텔에 체크인한 후 저는 도시를 조금 탐험해보기로 했어요. 세느 강을 따라 걸으며 부드럽게 흐르는 물과 지나가는 배들의 소리가 잔잔한 멜로디를 만들어내는 것을 감상했어요.
작은 카페에 들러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주문했어요. 바깥에 앉아 사람들의 대화와 웃음소리, 그리고 인도를 바쁘게 걷는 모습을 바라보며 곧 포럼에서 만날 프랑스, 호주, 중국 그리고 다른 여러 나라의 전문가들을 생각했어요. 그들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섞이고 어떤 새로운 해결책이 탄생할지 상상해 보았어요. 또한 저는 한국의 환경기술에 관한 이야기도 기억해냈어요. 제가 읽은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을 작아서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 없다고 평가했어요. 그러나 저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어디에서나 나올 수 있다고 믿었어요. 저 자신으로 직접 그 진실을 확인해 보고 싶다는 강한 호기심이 생겼어요. 비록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이 회의적일지라도 한국만의 독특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따뜻한 커피를 홀짝이며 노트에 메모를 하던 저는 설렘과 결심이 섞인 기분을 느꼈어요. 단순히 이야기를 취재하러 간 여행이 아니라 배우고 성장하기 위한 여정에 오른 것이었어요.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해하고 싶었어요. 이 여정을 고국의 모든 분들과 나누어 어디서 왔든 우리 모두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해가 저물 무렵 이 여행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파리는 에너지와 약속으로 가득 차 있었고 포럼에서 놀라운 무언가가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며 미소 지었어요. 저는 오래된 생각에 도전하고 새로운 문을 열 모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희망 가득한 마음과 배울 준비가 된 정신으로 저는 다음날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하며 저녁 속으로 한 걸음 내디뎠어요. 저는 포럼의 웅장한 홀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전혀 새로운 세상에 발을 들여놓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 방은 높이 솟은 천장과 반짝이는 조명으로 가득 차 있었고 모든 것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정갈하게 배열된 의자들과 곧 연설자들이 아이디어를 발표할 거대한 무대가 보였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해 설레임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꼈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여러 나라에서 오신 많은 분들이 계셨어요. 과학자, 엔지니어, 심지어 정부 자문가들까지 모여 계셨어요. 그중 프랑스에서 오신 다정하고 사려 깊은 환경 자문가 조지 르블랑 씨를 만났는데요. 그의 따뜻한 미소와 정중한 인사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그 옆에서는 호주의 활기찬 환경기술 소기업 대표 리안 모건 씨도 계셨는데 그의 눈은 설렘으로 반짝이며 깨끗한 지구에 관한 자신의 아이디어를 나누고 싶어하는 모습이었어요. 또한 포럼의 자신감 넘치는 연설자들 중 일부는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었어요. 유명한 중국 환경기업의 최고 기술 책임자인 린 메이 씨께서는 동료들과 함께 서 계시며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중국의 녹색기술 성과에 대해 강한 자신감을 보이셨어요. 그 근처에서 다른 중국 기업의 부사장 첸 웨이 씨께서는 다른 전문가들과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는데 마치 자신의 나라가 겪은 도전과 성공을 곰곰이 생각하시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이렇게 인상적인 분들 사이에서 저는 특별한 한국팀을 발견했어요.
다른 분들보다 인원은 적었지만 그들의 존재감은 매우 강렬했어요. 한국팀은 한국환경연구원의 박진수 연구원님께서 이끄시고 계셨는데 연구원님의 눈에서는 깊은 헌신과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 팀이 포럼에 독특한 무언가를 선보이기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음을 감지할 수 있었어요. 홀 안은 대화 소리로 가득 찼어요. 사람들은 서로 속삭이며 의견을 교환하고 때로는 발표된 아이디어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고 계셨어요. 저는 여러 그룹 사이를 천천히 옮겨 다니며 대화의 단편들을 듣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특히 전문가들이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에 대해 어떤 의견을 내실지 정말 궁금했어요. 모든 얼굴, 모든 미소, 그리고 사려 깊은 표정들이 저에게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었어요. 첫 번째 세션이 시작되었을 때 사회자께서 모든 분들을 환영하시며 발표 순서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각 그룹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공유할 기회를 갖고 이후에는 청중의 질문 시간이 마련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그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며 언제 한국팀이 발표할지 기대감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여기 오기 전부터 한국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을 들었었기에 그 의견들이 바뀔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발표가 시작되자 각 연설자들께서 열정을 담아 무대에 올라가셨어요. 프랑스, 호주, 중국의 연설자들 모두 흥미로운 계획과 인상적인 데이터를 공유해 주셨어요. 슬라이드에는 그래프와 대형 공장의 사진, 그리고 첨단 기계들의 영상이 담겨 있었고 저는 작은 노트북에 모든 세부 사항을 빠르게 메모하려 애썼어요. 그 아이디어들은 매우 강렬했으며 저는 우리 지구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가능성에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나 저는 계속해서 한국팀에 대해 생각했어요. 한국이 작아서 발전된 기술을 선보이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한때 들었었지만 저는 한국의 아이디어가 분명 다를 것이라는 강한 느낌이 있었어요. 숨겨진 보석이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기분이었어요. 세션이 계속되면서 작은 나라의 사람들이 세상에 자신들의 뛰어난 아이디어를 보여줄 때 얼마나 놀라울지 상상하며 미소 짓게 되었어요. 홀의 분위기는 진지하면서도 희망에 차 있었어요. 발표 사이사이 들려오는 부드러운 대화 소리에서 모든 분들이 공통의 목표, 즉 우리 지구를 돌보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자 하는 열망으로 하나로 뭉쳐 계신 느낌을 받았어요. 주변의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각국의 전문가들이 서로 단결되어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점점 더 강하게 받았어요. 비록 출신은 다르더라도 모두 환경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계셨어요. 세션이 끝나갈 무렵 저는 이 포럼이 단순한 위대한 지성들의 모임이 아니라 모든 나라가 서로에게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임을 깨달았어요. 저는 매우 설레임과 영감을 받았고 한국팀이 제 생각은 물론 많은 분들의 생각을 어떻게 바꿀지 기대하게 되었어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며 다음 이야기가 펼쳐지기를 기다리며 편안히 자리에 앉았어요. 저는 노트북을 펴고 제자리에 앉아 무대에 집중했어요. 한국팀이 발표하시길 기다리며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어요. 잠시 방안이 조용해졌고 그때 조명이 약간 어두워졌어요.
긴장감이 공기 속에 가득 찬 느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가 느껴졌고 곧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이 공간을 채울지 궁금했어요. 그러다 한 남자분께서 무대로 올라오셨어요. 그분의 이름은 박진수 씨였고 한국팀의 리더이셨어요. 침착하고 자신감 있는 미소가 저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그분께서 말씀을 시작하실 때 맑은 목소리가 홀 가득 퍼졌고 저는 집중해서 들었어요. 박진수 씨께서는 한국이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 놀라운 시스템을 개발하셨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분의 눈에서 나라를 위한 노력과 결단력이 느껴졌어요. 박진수 씨께서는 먼저 다채로운 이미지들이 담긴 대형 스크린을 보여주셨어요. 사진들은 간단하고 명확했어요. 대형 기계가 있는 공장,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하는 사람들, 그리고 깔끔하고 정돈된 현대적인 시설 모습이었어요. 이 시스템으로 거의 구십팔 퍼센트의 음식물 쓰레기를 재활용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놀랐어요. 구십팔 퍼센트의 재활용률이라니 거의 모든 쓰레기가 유용한 것으로 바뀔 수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음식물 쓰레기가 그냥 버려지거나 묻히는 것이 아니라 바이오가스로 전환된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바이오가스는 음식물 쓰레기가 자연적으로 분해되면서 생기는 청정 에너지의 한 종류예요. 말씀하시는 동안 스크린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남은 음식 더미에서부터 가정이나 소규모 사업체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에너지원으로 바뀌는 과정을 도식으로 보여주셨어요. 간단한 그림과 단계별 과정이었기에 모든 것이 매우 쉽게 이해되었어요. 처음에는 청중 중 몇몇 분들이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이거나 조용히 속삭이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환경기술 분야를 이끌고 있는 큰 나라들의 이야기에 익숙해져 있던 분들이었거든요. 그러나 박진수 씨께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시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설명이 너무 명확하고 사실들로 가득 차 있어서 의심하셨던 분들도 점점 집중하며 귀 기울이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이 순간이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확신의 설렘을 느꼈어요. 그분께서는 이 시스템이 오랜 세월에 걸쳐 신중한 계획과 노력으로 구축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한국 사람들이 과거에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모든 자원을 소중히 여기고 함께 힘을 모아 자연을 보호하는 법을 배웠다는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그 이야기는 희망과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고 저의 마음 깊은 곳까지 감동시켰어요. 발표는 한 부분에서 다른 부분으로 빠르게 넘어갔어요. 먼저 이 시스템이 작은 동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시고 이어서 실제 숫자와 데이터들을 제시하셨어요. 스크린에는 매일 생산되는 에너지 양을 보여주는 그래프와 차트들이 나타났어요. 데이터는 간단 명료했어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음식물 쓰레기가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었거든요. 저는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하려고 노트에 빠르게 메모했어요.
더욱 놀라웠던 점은 박진수 씨께서 모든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쓰레기가 유용하게 변한다는 세상을 상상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던지시며 우리 모두에게 더 나은 미래를 꿈꿀 기회를 주셨어요. 저는 주위를 둘러보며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 지으며 심지어 서로 흥분된 속삭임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았어요. 처음에 한국의 혁신 능력을 의심했던 분들도 이제는 새로운 시각으로 사실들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발표가 끝나자 방 안은 박수갈채로 가득 찼어요. 저도 마음을 다해 박수를 쳤어요. 이 획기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어서 자랑스러웠어요. 한국팀은 단지 음식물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강력한 방법을 보여주신 것뿐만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도 함께 전해주셨어요. 아무리 작은 나라라도 위대한 아이디어와 노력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셨거든요. 홀을 나서면서 저는 깊은 영감을 받고 방금 본 이야기에 대해 글로 남기고 싶은 열망을 느꼈어요. 이 놀라운 프레젠테이션은 더 큰 이야기의 한 부분에 불과했어요. 서로 배우고 의심을 극복하며 모두 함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가 되었어요. 만약 우리 모두가 서로의 말을 듣고 최고의 아이디어를 나눈다면 우리 지구는 모든 이에게 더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곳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놀라운 프레젠테이션 이후에 방 안의 분위기가 마치 책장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듯 서서히 바뀌는 것을 느꼈어요. 박수 소리가 아직도 제 귀에 잔잔히 울려 퍼지는 가운데 사람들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작은 그룹으로 모여 방금 본 내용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잠시 홀 밖으로 나가서 시원한 공기가 얼굴을 스치는 것을 느끼며 주변에서 오가는 활기찬 대화 소리에 미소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얼마 후 저는 입구 근처에 모여 계신 그룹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는 다정한 프랑스 자문가 조지 르블랑 씨께서 몇몇 다른 전문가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어요. 조지 씨의 눈은 설렘으로 반짝였어요. 저는 작은 나라인 한국이 이렇게 혁신적인 일을 할 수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라고 그분께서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어요. 그 간단한 말씀이지만 강력한 감동을 주셨어요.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팀에 대한 경외감과 놀라움을 함께 느꼈어요. 발표된 아이디어가 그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이 분명해 보였고 그분의 어조는 부드럽고 진실되었어요. 조지 씨 옆에서는 호주의 활기찬 대표 리암 모건 씨께서 새로운 지인들과 열띤 토론을 하고 계셨어요. 리암 씨의 얼굴은 밝게 빛났고 그는 웃으며 환경기술 분야에서는 오직 큰 나라들만이 변화를 이끌 수 있다고 항상 생각했었다고 말씀하시다가 하지만 오늘 한국이 우리를 틀렸다는 걸 증명했어요. 라고 활짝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시스템은 단지 똑똑한 것이 아니라 열정과 노력으로 만들어졌어요. 나라의 크기와 상관없이 위대한 아이디어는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는 믿음을 주더라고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희망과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꽃 같았어요.
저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중국 대표 린메이 씨와 첸웨이 씨께서 조용히 이야기하는 모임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잠깐 전 린메이 씨께서는 자신감과 자부심에 차 보였었는데 지금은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지셨어요. 린메이 씨께서는 솔직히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어요. 한국의 기술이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했는데 명확한 데이터와 그 뒤에 숨은 이야기를 듣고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첸웨이 씨도 귀 기울여 듣다가 저희 회사도 비슷한 아이디어를 도입하려 했지만 한국 팀만큼 신중한 계획과 자연에 대한 깊은 존중이 부족했어요. 이제 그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라고 덧붙이셨어요. 두 분의 말씀이 솔직하고 깨달음에서 우러난 것이 분명해 보였어요. 저는 그분들이 한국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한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러한 대화들을 들으면서 제 마음은 따뜻해졌어요. 저는 모든 나라가 소중한 것을 나눌 수 있다고 항상 믿었는데 이 자리에서 전문가들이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것을 보니 그 믿음이 더욱 굳어졌어요. 마음의 변화는 크고 요란한 것이 아니라 마치 천천히 피어나는 꽃처럼 부드럽게 이루어졌어요. 한때 의심과 경멸로 가득 찼던 시각들이 이해와 감탄으로 바뀌어가는 모습이었어요. 잠깐의 휴식 시간 동안 저는 다시 한번 박진수 씨와 대화를 나누기로 했어요. 로비의 한적한 구석에서 혼자 노트를 살펴보시던 박진수 씨를 찾아가 박진수 씨라고 부드럽게 말을 걸었어요. 오늘 발표로 많은 분들의 생각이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의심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시스템 뒤에 담긴 노력과 정성을 보시게 되었더라고요. 그러자 박진수 씨께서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시며 저희는 오랜 세월 동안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해왔어요. 쉽지 않은 길이었지만 그 모든 도전들이 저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답니다. 이제 저희의 노력이 인정받게 되어 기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부드러운 어조와 다정한 눈빛에서 그분의 자부심이 단순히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희망을 나누기 위한 것임을 느낄 수 있었어요. 휴식 시간 내내 저는 여러 전문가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협력하고 방법을 공유하며 배워가자는 이야기가 오갔어요. 마치 오래된 편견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협력의 정신이 자라나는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저는 또다시 메모를 하고 사진도 찍으며 짧은 인터뷰도 녹음했어요. 그 모든 순간들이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설렘으로 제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어요. 휴식 시간이 끝나갈 무렵 방 안의 에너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때 완고하거나 무시했던 분들이 이제는 한국 시스템에 대해 심도 있는 질문을 던지며 전 세계 환경기술 개선을 위해 어떻게 함께 협력할 수 있을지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하고 계셨어요. 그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마치 작은 혁신의 씨앗이 자라나 모두를 감쌀 수 있는 커다란 나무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시 홀 안으로 걸어 들어가면서 저는 이번 포럼이 단순히 기술이나 데이터에 관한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자리임을 확신했어요. 깊은 희망과 설렘을 느끼며 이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그리고 이 마음의 변화가 앞으로 더 많은 협력과 우리 지구를 위한 더 나은 해결책으로 이어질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이 모임은 어디서 나온 아이디어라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인다면 변화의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었어요. 바쁘게 진행되던 홀 안의 토론이 끝난 후 저는 메인 룸 밖의 작은 복도 중 한 곳에서 조용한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그동안 본 모든 것을 곱씹어볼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부드럽게 들려오던 대화 소리들이 점점 잦아들면서 저는 한국의 놀라운 시스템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조용한 구석으로 향했어요. 그러다 박진수 씨께서 작은 탁자에 앉아 차 한 잔과 여러 장의 서류를 앞에 두고 계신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분의 차분한 얼굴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이게 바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알았어요. 박진수 씨라고 저는 부드럽게 말을 걸었어요. 오늘 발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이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셨는지 좀 더 자세히 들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러자 박진수 씨께서는 다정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시며 미소 지으셨어요. 물론이에요, 제피린. 저희 여정은 정말 오래 전부터 시작되었어요. 한국은 과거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그때마다 모든 자원이 소중하다는 걸 몸소 깨달았어요. 그 경험이 저희에게 환경을 아끼는 법을 가르쳐 주었답니다. 라고 쉽게 풀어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집중해서 들었어요. 정부와 국민이 함께 힘을 합쳐 폐기물에 관한 엄격한 법률을 제정하게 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말이에요. 저희는 폐기물을 줄이고 재활용을 개선하기 위한 법을 통과시켰고 지역사회가 이러한 변화를 진심으로 받아들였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의 아이디어는 더욱 굳건해졌답니다. 라고 박진수 씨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분의 어조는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해서 마치 가슴에 품은 비밀을 털어놓는 듯 했어요. 이어 박진수 씨께서는 시스템이 한 걸음 한 걸음 발전해온 과정을 설명해 주셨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폐기물을 분리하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 음식물 쓰레기를 바이오가스로 전환할 수 있는 새로운 기계를 도입하게 되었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모든 도전은 저희에게 새로운 배움을 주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분의 눈에서는 시스템을 완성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던 열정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그분이 일하시는 방에는 단순한 도구들과 거대한 계획들이 함께 자리 잡고 있었어요. 모든 작은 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 한국의 시스템이 단순한 기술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 시스템은 나라의 정신과 결단력을 상징하는 것이었거든요. 박진수 씨께서는 저희는 모든 사람의 의견을 귀담아 들었어요.
젊은이든 어르신이든 전문가이든 초보자이든 상관없이요. 바로 그 점이 저희 시스템을 이렇게 강하게 만든 이유예요. 작은 목소리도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 위에 만들어졌거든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대화를 나누다 보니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아이디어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발표 때 다른 나라의 몇몇 전문가들이 의심을 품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런데 이제는 중국 대표인 린 메이 씨와 첸 웨이 씨조차도 저희가 비슷한 아이디어를 도입해 보려 했지만 한국팀만큼 신중한 계획과 자연에 대한 깊은 존중이 없어서 실패했어요. 라고 조용히 고백하셨던 말을 기억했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진실은 바로 세부 사항 속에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열정과 노력은 단순히 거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저는 박진수 씨께 이런 도전 속에서 배운 교훈에 대해 여쭤보았어요. 그러자 그분께서는 잠시 멈추신 후에 모든 실수는 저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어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되짚어보고 저희 방법을 개선했죠. 그 결과로 오늘날 저희의 재활용률이 이렇게 높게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항상 함께 배우고 성장해왔기 때문이죠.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의 말은 마치 매 방울 비에 조금씩 강해지는 작은 식물을 떠올리게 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마치 비밀의 보물을 하나씩 발견해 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한국의 성공은 단번에 이루어진 기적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의 고난, 배움, 그리고 희망이 깃든 긴 여정이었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그 모든 말 한마디 한마디를 열심히 메모하며 기록했어요. 박진수 씨의 눈빛 속에서 그리고 그분이 전해주신 이야기 속에서 크든 작든 모든 나라가 올바른 자세로 임한다면 위대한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우리의 대화가 끝나고 홀을 나서며 저는 많은 영감과 함께 수많은 의문이 생겼어요. 서로 다른 문화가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며 우리 지구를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었어요. 그날 발견한 숨겨진 진실들은 진짜 성공의 비결은 바로 열심히 노력하고 공동체 정신을 발휘하며 실수에서 배우는 자세에 있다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들로 가득 찬 노트북을 들고 저는 다음 멋진 여정을 향해 다시 분주한 홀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때로는 일상의 작은 디테일 속에 가장 값진 진실들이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된 하루였어요. 저는 포럼이 마침내 끝났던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한때 활발한 토론과 밝은 아이디어로 가득 찼던 웅장한 홀이 이제는 차분하면서도 희망찬 분위기로 변해 있었어요. 저는 제 노트를 챙기며 천천히 출구를 향해 걸었어요. 시원한 저녁 공기를 맞으며 밖으로 나오자 사람들이 신나게 대화를 나누며 긴 줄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모두가 오늘 배운 것을 나누고 더 나은 미래를 계획하고자 하는 열망이 느껴졌어요.
복도를 걸으며 저는 여러 나라의 전문가들을 만났어요. 한때 의심과 회의로 가득했던 얼굴들이 이제는 희망과 설렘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다정한 프랑스 자문가 조지 르블랑 씨께서 저는 곧 한국을 방문해서 그들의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싶어요. 그게 프랑스에서 폐기물을 다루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몰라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그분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진솔했으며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를 하나로 묶는 느낌을 주었어요. 근처에서는 호주의 리안 모건 씨께서 새 친구들과 함께 웃음을 터뜨리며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해요. 각자의 아이디어를 나눈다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분의 열정은 전염되어서 저는 모두가 함께 모여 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생각하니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오늘 있었던 일이 옛 의견들을 협력의 정신으로 바꿔놓은 것을 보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계속 걸으면서 한 구석에 모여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는 전문가 그룹에 합류했어요. 중국의 최고 기술 책임자인 메이 씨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시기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전에 제가 틀렸어요. 한국은 우리에게 폐기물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이제 경쟁하기보다는 함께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라고 하셨고 중국의 부사장 첸웨이 씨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저희도 한국에게서 배워가고 저희 경험을 나누며 함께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야 할 거예요. 라고 덧붙이셨어요. 그들의 솔직한 말씀이 포럼이 그들의 시각을 얼마나 변화시켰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고 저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늦게 포럼 주최 측에서 특별 발표가 있었어요. 전 세계의 전문가들을 앞으로 몇 주 안에 한국을 방문하도록 초대했어요. 이번 방문은 모두가 한국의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비슷한 아이디어들이 다른 나라에서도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했어요. 저는 이번 방문이 우리 여정의 끝이 아니라 글로벌 협력의 새로운 장이 시작됨을 의미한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었어요. 저는 다시 한번 박진수 씨와 대화를 나누기로 했어요. 홀의 한적한 구석에서 노트를 살펴보시며 차 한 잔을 즐기고 계신 박진수 씨를 찾아가 박진수 씨라고 부드럽게 말을 걸었어요. 오늘 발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많은 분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었어요. 이 새로운 시작이 박진수 씨와 팀에게 어떤 의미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자 그분께서는 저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저희의 목표는 결코 저희가 최고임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모든 나라가 각자의 고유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답니다. 서로 협력하고 배워나간다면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분의 말은 간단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박진수 씨의 눈빛 속에는 자부심과 희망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홀을 거닐다 보니 많은 분들이 연락처를 교환하고 미래의 만남을 계획하며 환경 프로젝트에 함께 하자고 약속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에너지가 넘쳤고 대화는 폐기물을 줄이고 재활용을 개선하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나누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가 오갔어요. 마치 모두가 함께 모여 우리 지구를 보호하고 더 안전하며 깨끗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새로운 약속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온 저는 창가에 앉아 오늘 겪은 모든 경험을 기록했어요. 서로의 마음이 바뀌고 각국의 사람들이 하나로 뭉쳐가는 모습을 글로 담았어요. 한때 의심 가득했던 이들이 이제는 배우고 협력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자세히 적었어요. 오늘은 단순한 포럼의 하루가 아니라 더 밝은 미래를 향한 글로벌 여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파리의 반짝이는 불빛을 바라보며 제 안에 차분한 기쁨이 가득했어요. 함께 나눈 아이디어와 협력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포럼은 작은 나라인 한국도 글로벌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제게 보여주었어요. 저는 노트북을 닫으며 내일이 가져올 새로운 시작에 대해 설레는 마음과 함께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희망을 안고 미소 지었어요.